목숨이 세 개 남았다.
까비. 아, 이거 그냥 내부 오지.
아니, 타고 뭐냐.
뭐 따야 돼, 따야 돼, 따야 돼.
아.
바닥났다. 아무도 남은 목숨이 없군. 뛰어가며 하려다가 죽는다.
따야 돼.
자넨 쓰러졌어.
이제 영 점인데 도박 걸 게 어딨어, 이 새끼야.
상대편은
잘랐어? 어, 죽었구나.
노래 너무 크지? 아, 왜, 최후야?
앞으로 일 분.
까비.
이게 마지막 기회다. 끝까지 싸워라. 자네 쓰러졌다. 앞으로 일 분. 라운드 시작. 마지막 기회. 자네가 유리해. 끝까지 싸워라.
아오니.
나이스. 바로 푸시야, 바로 푸시, 바로 푸시, 바로 푸시.
목숨이 세 개 남았다.
야, 바로 앞에. 아, 뭐야. 이게 아닌데. 내가 워키면.
목숨이 바닥났다.
아, 아까공 쟤 왜 이래?
양팀 모두 목숨이 다 떨어졌다. 봐주지 말도록.
가운데.
앞으로 일 분. 이게 마지막 기회다.
응.
끝까지 싸워라. 저쪽은 한 명뿐이군. 함께 일 강하다.
아.
앞으로 일 분. 아주 좋아. 저쪽을 섬멸했다. 끝까지 싸워라. 저쪽에 자네를
공 정도는 뭐.
자네가 앞서고 있어.
제 선에서 정리됩니다, 플루트님.
이제 여기서 재밌으려면은 내가 딱 여기서 걸렸, 돌렸는데 공을 만나서 같은 팀이 되는 거지.
아, 그러면, 그럼 삼교육 가지, 그럼.
자네에게 경의를 표하지. 선택.
이거 가지 말자, 가지 말자. 이거 너무 좋다. 이거. 내가, 내가 너무 먹었잖아, 이거.
별로 안 가.
저 오른쪽 봐줘. 들어오는 거. 레드 뜸 콜해.
깜짝이야. 아이씨, 뭐야 저거.
아, 각궁아. 그거 맞아?
적의 목숨이 바닥났다.
맞네.
이거 푸시해줘라, 이거.
무너뜨리도록.
어, 그럴라고. 땄다.
목숨이 세 개 남았다.
나이스 나이스.
자네들한텐 이제 목숨이 없어. 상대편은 한 명 남았군.
플루토 내 거 보고 있어?
아니, 공호 방송 보고 있는데?
아, 내 거 봐줘.
방송 키러 간다.
싸울 사람이 자네 혼자 남았다.
이거.
일 분 남았다. 적들은 부활의 기회를 모두 썼어. <laughs> 적들을 묵사발로 만들었군. 일 분 남았다. 자네 쓰러졌다.
굿 굿 굿.
상대팀의 상대를 궁지에 몰아넣었다.
잘하고 있다.
결판을 내버려.
너 테더야?
상대편의
나이스 나이스.
소용없지.
내가 들어갈 거야 이거. 나이스.
적에게 남은 부활이 없.
내 쪽 내 쪽.
끝장을 내버려. 목숨이 세 개 남았다.
공 개빡쳤다 지금.
상대편은 한 명밖에 안 남았군.
내 쪽 내 쪽. 중탄 먹는다 얘. 나이스.
적이 모두 쓰러졌어. 목숨도 모두 사용했지. 완승이다.
이거요.
동료들이 쓰러졌고 목숨도 다 써버렸고 적이 이겼고. 오늘부터 자네 팬이라고 말하고 다녀야겠어. 뭐 어쩔 거야. 짐승처럼 싸우는 수호자를 발견했는데.